오는 5월 19일은 불기 2565년 부처님 오신 날 초파일입니다. 울산은 불교와 연관이 깊은 지역인데요. 인근에 있는 통도사는 세계문화유산 산지승원으로 지정된 유서 깊은 사찰입니다. 이곳에서는 스님들이 훌륭한 족적을 남기셨다고 하는데요. 어떤 분들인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통도사로 가보겠습니다. 부처님이 법화경을 설법했던 인도의 영축산과 같단 뜻에서 이름 붙인 영축산. 이 산 아래 통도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와, 와, 얼마나 큰 거야.
예. 어, 예, 예, 예.
와, 아니 선생님, 문이 어떻게 저렇게 커요?
아, 예, 저기 이제 산문이잖아요.
네.
산문. 예, 산문, 영축 산문.
산문.
산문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절에 들어가는데 문이 네 개 있어요, 네 개.
4개.
네 개인데, 첫째가 산문. 예, 멀리서 들어가잖아요.
네.
산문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덧붙여 얘기할 수 있는 게, 이 영축이라는 영축 총림의 약자거든요.
네.
요 뒤에 산도 영축산이지만, 영축 총림이다.
네.
총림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 우리가 절의 큰 절입니다. 큰 절에. 그러니까 선원도 있고, 또 이 참상한 선원도 있고, 또 강원도 가르치는 강원도 있고, 스님들한테. 그 다음에 법을 이제 이렇게 지키는 율원이라고, 율원. 세 가지가 다 있어야 이래 총림이 되거든요. 우리나라 총림은 5개밖에 없어요. 그 중에 뭐 이 하나가 이 통도사, 바로 이 통도사고, 또 우리가 2018년에 이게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이 통도사가. 그게 산지승원이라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7개 성운 중에, 산지 성운 중에 이 한 곳이거든요.
7개 중에. 네. 와, 듣다 보니까 얼른 통도사에 들어가고 싶은데 한번 가볼까요, 저희?
예. 예, 예, 한번 가봅시다.
<laughs>
하늘로 쭉쭉 뻗은 소나무가 우리를 통도사로 인도하는데요. 이 숲길 끝에서 유명한 고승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와, 선생님, 비석이 엄청 많아요, 저 위에까지.
아, 예, 예. 예.
아니, 이게 다 무슨 비석이죠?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부도전이라 그러잖아요.
네.
부도.
부도전, 네.
스님 그 이제 사리모신 부도. 그 다음 또 비석, 기념비.
네.
그분 일대기를 지금 비석. 그래서 이게 통도사가 그러니까 656년에 창건이 돼가지고, 그래 세월이 뭐 거의 900년, 뭐 1400년 흘렀잖아요.
아, 네. 네.
그 사이에 수많은 스님들이 이제 그 말하면 정신세계, 그 육신은 이렇게 뭐 부도 속에 들어가 계시지만 그 정신은 살아있다. 이런 의미를 주는, 압도하는 그런 어떤 불도의 그 통도사의 그 의미를 주는 겁니다.
스님들의 고매한 정신세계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부도원. 규모에서 통도사의 유구한 역사가 느껴지는데요. 어떤 스님들이 통도사에 있었는지 궁금하시죠?
탑들이 뭔가 저를 경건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스님 화장한 뒤에 그 연골을 모시잖아요, 연골.
네. 네. 네.
연골에는 이제 사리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뼈를 이제 이래 우리가 이제 안에 집어 모시지래, 모셔놓고 이제 이래 구멍을 또 넣어놨잖아요. 그래서 그 우리가 여기 항상 오면 이제 그런 옛날 그 훌륭하신 스님들의 그 면모를 심정적으로 느껴지는 겁니다.
선생님, 여기는 비석이 이렇게 있네요.
예. 아, 예, 예. 요 비석 이제 성해당 대종사.
네.
그러니까 성해당 대종사라고 이 성해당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래 법명은 남거입니다.
네.
남거. 그런데 이제 법호가 성해당, 거룩할 성자 바다 해자, 깊당자거든요.
네.
그 이분이 이제 이분은 울주군 서생면 서생리 사람입니다.
아, 울산 분이시군요.
그러니까 서생 사람 1850년경에 태어나가지고 1927년에 별세했어요.
네.
이분이 그 상당히 그 이 사찰에서 그 시대에 존경받고 그 아주 뭐 여러 가지 그 건물이 한 수십 동 있잖아요. 다 수리를 다 하고, 그 다음에 그 수많은 또 우리 스님 제자들 다 키워내고, 그래서 그 기록을 내가 남긴 자료를 내가 가져왔는데 그걸 조금 내가 보여드리면 싶은데, 보시면 이 유명한 이 시인데 이게 굉장히 유명한 시입니다.
네.
이게 이 시가 이제 성해당 대화상 영찬이라 그 스님을 찬양한다. 그래서 그 건호 이 시를 쓴 분이 방하남이라고 우리나라의 아주 유명한 스님입니다. 이 스님이 쓰기를 건호 삼보요 일편적심이라. 그래 삼보를 우리 절에 삼보라는 게 불법성이 삼보잖아요.
네, 네.
삼보를 보호하고 한편의 붉은 마음을 지니신 훌륭한 분이다. 참구조사요 투탈고금이라. 그래 조사라 조의라는 거는 불교의 정신을 항상 이래 탐구를 하시고, 그래서 고금에 참 벗어났다. 평범하지 않다. 대단히 훌륭하시다. 내야 그야 스님이 오셨다 가셨구나. 그래서 스님이 이제 태어나서 일하시다가 또 떠나셨잖아요. 별세하셨지만 명월은 흉금이라. 이 푸른 밝은 달은 달밤에 흉금의 가슴에 들어오듯이 스님이 보인다. 영축산은 허리요 낙동강심은 향하다. 이분은 영축산 저 산은 높고 낙동강은 깊다. 스님의 정신에는 산처럼 높고 바다처럼 강처럼 깊다. 이런 뜻을 이제 이 스님이 옛날에 이 스님 면모를 이 스님이 시를 지어가지고 이렇게 기록을 해놨어요.
아, 이렇게 훌륭하신 분이 우리 울산 출신이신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분이 서생, 진화, 서생성이 바로 밑에 그 동네 서생리거든요.
네. 네, 진아.
그 출신입니다.
와, 선생님.
예.
이분의 부도는 엄청 예쁘네요.
아, 예,
네.
약 한 200개 부도 중에 제일 예쁜, 아름답고, 그 제일 또 중심입니다.
네. 네.
이 정신의 중심에 위치한 가장 중요한 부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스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이 이제 구화 스님, 이 스님 법호가 구화고, 원래 법명은 천보입니다.
네. 네.
천보. 이분은 이제 그 울산의 두동면 봉계리 출신입니다. 봉계. 이분은 이제 그 우리나라 독립운동을 위해서 굉장히 헌신하신 분, 하신 분인데, 이분이 통도사 주지를 14년간 했어요. 14년간. 1911년부터 1925년까지 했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그 상해 임시정부의 군자금을 엄청 많이 댔습니다. 그러니까 약 한 뭐 거의 십수에 걸쳐 가지고 약 요즘 돈으로 뭐 한 20억 원 이상. 그래서 그 당시 사실 상해 임시정부가 그 먹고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이분 때문에 그래서 살았거든요.
네.
그래서 나중에 그 상해 임시정부 의정원에 계시던 그 우리 부통령 이시영 선생이 상해 임시정부 용인이잖아요.
네. 네, 네.
이분이 이제 그 해방되고 들어왔어요. 제일 먼저 온 곳이 바로 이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와가지고 엎드려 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인재양성과 나라 독립에 힘썼던 스님들, 정말 존경받을 만하죠. 1400여 년의 통도사 역사를 담고 있는 부도원을 지나 드디어 통도사에 들어섰는데요. 연등이 아름답게 걸려 있었습니다.
아, 선생님. 등이 웬 등이 이렇게 많네요?
예, 이 등이 참 색색깔로 이래 뭐 건강이나 뭐 부귀라든지 이런 게 나눠져 있다고 그러네요.
네. 네.
참 보기가 좋습니다.
네, 이게 왜 등이 달려있는 거죠, 지금?
이제 부처님 오신 날이죠. 오신 날 이제 보다시피 이제 아래 우리 많은 분들이 이제 많이 오죠.
아, 부처님 오신. 네. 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이제 천왕문이라요. 천왕문, 그죠?
네.
천왕문 돼 있잖아요.
네, 천왕문.
그 이제 문이 이제 세 번째 문. 저 안에 들어가면 이제 불이문.
세 번째 문.
둘이 아니다. 문이 있고. 또 그 우리가 그래서 이게 하로각, 중로각, 상로각 나눠져 있거든요. 이 절이 그러니까 원래 이래 부지가 협소해가지고 이래 산 쪽을 붙여가지고 절을 짓다 보니까 계속 절이 이제 내려와가지고 그 이제 위에 상로각은 대웅전 있잖아요. 대웅전 상로각이죠.
네.
그래 거기 가면 또 우리가 삼성각이라고 그 옛날 고성들을 모신 그 정각이 있습니다. 그 이제 훌륭하신 고성들 한번 배우러 가면 좋겠죠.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가봅시다.
통도사를 방문하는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한번 가다듬게 만드는 사천왕이죠. 이곳을 지나면 다양한 용도의 건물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영각? 궁금하지 않나요?
와, 선생님.
예, 예, 예.
건물이 좀 새 건물 같네요?
아, 예, 예. 저기 이제 최근에 새로 칠을 해가지고 단청을 칠해 새건물처럼 보이는데 원래 지은 지는 오래됐습니다.
아, 그렇구나.
저기에 가면은 한 70여 분의 이거 초상화가 있어요. 초상화.
초상화.
초상화. 그러니까 사진기가 나온다면은 영정사진, 사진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그 유명하신 스님들, 그리고 부도전에 모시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모시고, 또 영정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영정이 그 뭐 여기 사명암이라든지 뭐 그다음 극락암이라든지 가면 그마다 다 조사전이 있어요. 조사전 삼성각도 있고, 거기 또 영정이도 모셔져 있고.
절에는 부처님만 모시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고매한 스님들을 모시는 건물들이 있다는 사실 오늘 알았는데요. 통도사 대웅전 옆에도 삼성각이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삼성각에는 어떤 스님을 모셨는지 궁금하시죠?
선생님, 저희가 통도사 제일 안쪽까지 이제 들어왔는데 여기는 뭐라는 곳인가요?
예. 예, 예, 예. 예, 여기 이제 지금 요 위치는 상로전의 제 중심 지역입니다.
네.
앞에는 이제 구룡신지라고 구룡지가 있고, 저 뒤에는 대웅전이죠. 대웅전은 이제 그 동쪽에 대웅전이고, 저쪽에는 대방광전이 되어 있고, 남쪽에는 이제 금강계단, 북쪽에는 적멸보궁이라고 현판이 달라요. 다르고 여기는 산림각이고, 저 안에는 이제 우리 그 말하자면 금강계단이잖아요. 옛날에 그 부처님 사림, 전신사리를 모신 곳이고, 지금 여기는 이제 삼성각, 세 성인을 모신 곳, 세 성인, 우리 불교의 아주 고성 세 분을 모신 곳입니다. 그래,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통도사라는 절이 이제 우리가 자장율사가 이제 646년에 창건을 했잖아요.
네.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우리 신라사, 이 절은 계속 존재했습니다. 없어지질 않았어요. 통일신라 때부터. 그러면 이제 그 고려시대, 조시대까지. 그래 중간에 여러 스님들, 훌륭한 스님들이 많이 이렇게 계셨는데, 그 특별한 어떤 계기가 있으면 또 스님들이 드러나고 법맥이 형성돼요. 그래서 중요한 법맥이 뭐냐? 바로 이 법맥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공대사, 저분 인도 사람이거든요. 그 중국 원나라 시대에 이제 그 고려에 와가지고 그 원나라 그 이제 황제의 신임을 받아 와서 이게 한 2, 3년 계셨어요. 있으면서 이 조선 그 고려 불교를 흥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특히 통도사가 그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힘들 때 저분이 오셔가지고 그 당시 충렬왕 뭐 이래 왕에게 또 공민왕에게 절을 캐야 된다, 투자를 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절을 굉장히 많이 짓게 한 그분이 바로 지공대사거든요.
인도에서 온 지공 스님. 외국인 스님을 통도사에 모셨다는 새로운 사실을 알았습니다.
특히 이제 이 세 분 스님은 이 통도사를 흥성하게 하는데 크게 기여를 했다. 뭐 그런 얘기인데, 특히 이제 나옹해근 같은 분은 우리나라 불교사에서 가장 훌륭한 스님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뭐 서산 휴정도 에서도 사명대사도 계시지만 저분은 우리 불교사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많은 기록도 남겼고 그 도가 굉장히 높아요. 특히 원나라에 가서도 굉장히 황제의 존경을 받았고 지공대사도 아꼈고, 내 상좌를 해라. 이분의 상좌가 누구냐면 무학대사거든요. 그래서 이 3대입니다. 3대. 1대, 2대, 3대.
지공스님과 나옹스님, 그리고 무학스님. 모두 다 저에겐 생소한 이름들이었는데요. 이들 외에도 통도사엔 역사적으로도 유명한 수많은 스님들이 계셨습니다. 오늘 통도사의 스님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이 스님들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 예, 우리 스님들이 참 많은 스님들이 천수백 년 내에 살다 가신 스님들, 수도하신 스님들의 그 정신이라는 게 참 정말 그 나라 사랑, 그 다음에 우리 또 주변 사람들 이웃 사랑, 막 이런 정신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그 고매한 스님들의 사상을, 그 정신을 우리가 속세에다가 한번 실천해가지고 한번 구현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부처님의 사찰, 통도사. 이곳엔 부처님 외에도 수많은 고승들이 계셨는데요. 통도사 부도원, 꼭 들러보시기 바랍니다.